네, 안녕하십니까, 체오입니다. 오늘은 어제 영상에 이어가지고 스파이더맨 모드 사용법을 알아볼 건데요. 어제 영상을, 어제 영상에서 상당히 고생을 하면서 스파이더맨 모드를 깔았죠. 근데 어제는 그 스파이더맨 모드랑 스파이더맨 스킨이랑 따로따로 깐 거예요. 어제는 그 스-, 일반 스파이더맨 모드를 보니까 스킨이 없더라고요. 제가 못 찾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못 찾겠더라고요. 따로 스-, 스파이더맨 스킨을 깔아가지고 영상이 그렇게 길어진 건데요. 일단 어제 성공적으로 설치를 하셨다면 어, L 버튼 통해서 스파이더맨 슈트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애드온 패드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 스파이더맨 있죠? 눌러주시면 이렇게 스파이더맨 슈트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퀄리티 좋죠? 나름 헐, 헐크랑, 헐크랑 비슷한 것 같네요. 퀄리티는. 이렇게 일 인칭으로 해도 할 수도 있고 일 인칭으로 해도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에프 십 버튼 눌러서 스파이더맨 모드를 적용시켜 볼 건데요. 여기서 엔터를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이렇게 Active Power No Suit라는 게 있죠? 여기서 엔터를 눌러주시면 모드 적용이 끝나게 됩니다. 와우, 쉽죠? 백스페이스 키로 나갈 수 있어요. 백스페이스 키로 뒤로. 그러면 이렇게 저거 빨간 점, 하얀 점 생긴 거 보이죠? 이렇게 빨간 점이 생겼을 때 마우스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펀치를 날릴 수 있, 펀치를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점프를, 점프를 하시면 슈퍼 점프가 되고요. 이게 뭐 기본적인 이동기나 그런 것들이고, 어, 달리시면 당연히 빠르게 달릴 수가 있겠고요. 스파이더맨이니까. 그 다음에 이런 벽 있죠? 이런 벽, 벽, 이런 벽. 여기서 벽에 붙어가지고 E 있죠? E. E를 눌러주시면 벽을 탈 수가 있습니다. 와우. 이런 식으로 스파이더맨 기본적인 기능을 쓸 수가 있겠네요. 네. 어, 스파이더맨 몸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 하면은 거미줄이니까 거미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거미줄은 R 버튼이겠다. R 버튼. R 버튼 누르시면 저 위치로 이렇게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거미줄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통해서 이렇게 벽을 타서 올라가는 것보다 R 버튼으로 벽을 타서 올라가는 게 훨씬 빨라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그렇, 그렇고요. 그 다음에 점프를 하신 뒤에 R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사정거리가 되는 한 이렇게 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런 차 있죠? 차. 차. 이런 거 R 버튼 누르시면 차 지붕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어, 일반 플레이어라면은 당연히 넘어질 텐데요. 차 위에 올라가면. 이 스파이더맨은 넘어지지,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차 위에 이렇게 올라서도. 네, 그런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간지나게 차를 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지나죠. 간지 그 자체. 딱, 탁, 딱, 딱. 와, 간지가 철철 흐르네요 아주. 네, 그 다음 거미줄이 그, 어, 또 다른 거미줄을 쓸 수가 있는데요. 이 X 버튼 있죠? 이렇게 lock on 시킨 뒤에 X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어, 그 대상과 오브젝트와 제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근데 이 거미줄은 절대 끊어지지가 않고요. 그래서 X 버튼을 어, 다른 땅이나 뭐 벽이나 다른, 다른 오브젝트랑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X 버튼 한 번 더 이렇게 눌러주시면 그 위치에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이 사람을 얘랑 이렇게 연결시킬 수도 있고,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기능으로 X 버튼 누르고 마우스를 왼쪽 클릭 해주시면 이렇게 제 쪽으로 끌어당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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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기능이 한 개 더 있습니다. X 버튼 누르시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돌립니다. 그거를 돌리는데 그, 상, 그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떼주시면 날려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터져버렸네요. 이거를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돌리는데 이걸 스페이스바를 놔주시면 이렇게 날려요. 쩔죠 아주 그냥. 완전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이렇게 이거가 날아다니는 비행기나 뭐 경찰 헬기 같은 거 다 끌 수가 있고요. 어, 다음 기능으로 C, 이렇게 달리는 와중에서 C를 누르시면 이렇게 구를 수가 있습니다. 달린 것보단 살짝 더 빠른 것 같네요, 속도가. 어, 이 C는 언제 쓰느냐면 그 막 오브젝트에 가끔 끼일 때가 있어요. 막 스파이더맨 모드 가지고 이렇게 장난칠 때 오브젝트에 끼일 때가 있는데 되게 C를 통해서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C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다음 기능으로 Caps Lock을 누르시면 슬로우 모션이 되는데요. 이렇게 슬로우 모션이 됩니다. 슬로우 모션이 됩니다. 그럼 다시 푸시려면 Caps Lock을 한 번 누르시면 풀립니다. 이렇게 이 슬로우 모션을 통해서 지나가는 거 세세하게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미세하게 딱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천천히 세세하게, 팔이 왜 이래, 세세하게 쓸 수가 있게 됐고요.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 수도 있고요. 네. 어, 그 다음 기능으로는 G인데요. G. G인데요. 이 G는 음, 예를 들어 이게 어, 뭐랄까, 지나간 차 있죠? 여기다가 앞에다 G를 던져주시면 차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 땅에다가 이렇게 보이죠? 뭐 박힌 거 여기에 딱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딱. 그러니까 그냥 밧줄을, 어, 네, 밧줄을 묶는 식이죠. 이렇게 뭐 고정을 딱딱 시킬 수 있고. 근데 이게 던지는 물체가 잘 보시면 수류탄이에요. 수류탄. 그래가지고 이게 수류탄 터지는 식이라서 별이 떠요. 뭐 그 점은 용이해서 어, 생각을 하, 하시면서 써주시면 되겠고요. 어, 또 뭐가 있을까요? 탭. 탭. 탭을 누르면 와우, 간지나게 어, 뭐 가이드, 모드 그런 게 뜨는데요.
Good evening, Peter.
아무튼 무슨 기능이 있을 텐데요. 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무슨 기능인지. 뭐 이렇게 선택을 해봤자 뭐 바뀌는 게 없어요, 딱히. 그래가지고 제가 발견을 못한 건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 shift 모드 있죠, 오른쪽 위에. 이거는 바뀌더라고요. 여기서 휠을 한 번 더 휠을 돌려주시면 이렇게 인스턴트 킬이 나오는데요. 이걸 설정해 주시면 이렇게 즉사를 시킵니다.
Activating instant kill.
즉사, 인스턴트. 이렇게 즉사를 시킵니다. 강력한 어, 전기 펀치 그런 게, 그런 게 떠가지고 어, 펀치가 한층 더 강력해집니다. 이렇게. 와우. 아, 왜 타이어 날아간 거 보이세요? 파워가 엄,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그냥. 네, 뭐 일단은 어, 기본적인 기능 다 알려드린 것 같네요. 이거를 대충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R 버튼 통해서 이렇게 착지를 할 수 있는 걸 이용해 주신 다음에 벽 있죠, 저거 벽. 아니 저거 타워. 메, 메이즈 타워라나? 저거를 이게 기존 제가 이 버튼 알려드린 거 있죠? 벽 타는 거. 이 버튼으로 올라가면은 저거를 다 올라가려면 엄청 시간이 걸리겠죠? 이게, 이렇게 뛰어가려면 얼마 걸리겠어요? 엄청 오래 걸리겠지. 그래가지고 알려드린 게 R 버튼 아까 알려드렸죠? 이거 이동시키는 거, 이거 이동하는 거. 이거를 벽에 대고 이렇게 R 버튼 쓰시면 엄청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엄청 빠르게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저 비행기 있죠? 저 끌어당길 수 있는데 좀 붙으면 안 적었는데 가까이 붙을 때만 가능한 것 같아가지고 저 비행기는 안타깝게도 못 끄겠네요. 저 옛날에 가지고 놀 때 한 번 끈 적이 있었는데 저 비행기. 저게 어 진짜 와요. 오브젝트라서. 네, 이렇게 간단하게 어, 기본적인 기능들을 다 알려드렸고요. 음, 실은 더 많은 기능들이 더 있을 거예요, 찾아보면. 근데 제가 이거를 아직 그런 숨어있는 기능들을 다 찾지를 못해가지고 뭐 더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혹시 뭐 쓰다가 어, 어, 이거 어, 체오가 말한 기능 말고 다른 기능이 있는데? 그러면은 그런 건 댓글을 통해 알려주세요. 어, 다른 분들도 알고서 같이 공유를 하면은 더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하겠죠. 네, 뭐 이렇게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스파이더맨 모드 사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아, 맞다, 맞다. 그러기 전에 이게 스파이더맨, 어, 모드가 적용되면은, 어, 피가 좀 많아지긴 하는데 무적은 아니에요. 피는 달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뭐 오류로, 나, 오류라던가 아니면 피가 달아서 죽게 되는데 뭐 죽으면은 모드하고 스킨이 다 꺼집니다. 그래서 아까 초반부에 알려드렸던 것처럼 L 버튼과 에프 십을 통해서 모드를 키고 스킨도 입어주셔야 됩니다. 죽을 때마다. 네, 그것만 알려주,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다음번에는 이 스파이더맨 모드랑 다른 거를 융합시켜서 뭐 그런 것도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어야겠네요. 어, 영상을 시청해 주셨다면 아니면 뭐, 어, 도움이 되셨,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에다가 뭐 자기가 하고 싶은 모드나 아니면 적용법이 어려운 모드 그런 거를, 어, 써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찌-, 어떻게 적용하는지 영상으로 찍어다가 어, 그 주 아니면 그 다음 주까지는 늦어도 올려드리도록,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그럼 여기까지 체오였고요. 그 영상, 어, 보신 뒤에 구독 진짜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 구독자 느-, 올라가는 게 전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리, 주시리라 믿고 저는 여기, 여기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체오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